파워블락인 거 그냥 개 때려가지고 풀 차징 시켜주면 바로 우클릭 초기화되면서 우클릭 풀 차징 돼가지고 어떻게 돼요? 걔가 나를 패가지고 나를 벽에다 매달아서 죽이거나 고맙습니다 하고 유유히 도망가거나 둘 중 하나입니다.
장문철 티비.
점수대 풀 일에서 풀 삼. 자, 일, 이 거점 잘 밀었으나 삼 경유지에서 막혔대요. 일, 이 분 정도 남은 시간, 남은 상황, 한조가 갑자기 탱커 픽 좀 바꾸라고 했대요. 근데 궁도 차있고 딱히 안 바꿔도 될 것 같아서 그냥 무시했는데, 자, 결국 추가 시간에 삼 점 먹고 공수 전환했대. 둠피 오면 받아칠 생각으로 디바를 고르셨대요. 삼 점까지 고속도로가 났나봐. 자, 그렇게 삼 대 삼이 된 상황에서 자, 소전이 입을 열었대요. 데스 신경 쓴다고 디바로 엄폐만 하면 딜러들 아무것도 못해줘. 제보자는 삼 인 큐였는데 어, 대답하면 세 명이서 다구리 치는 것처럼 보일까봐 그냥 무시했대요. 디바 솜브라 루슈 삼 인 큐예요. 디바 솜브라 루슈 삼 인 큐. 조합이 근데 진짜 괴랄하다. 아, 이게 조합만 놓고 보면은 여기는 전형적인 뭐예요? poking 조합이죠. 근데 일단 여기서 그 poking이라는 사실을 알고 보면은 이 친구가 굉장히 수상하죠. 힐러 조합이 좀 애매하다. 지금 조합만 놓고 봤을 때는. 근데 지금 여기는 어때요? 여기도 poking이야. 얘네 둘이 지금 영웅이 완전 다르죠. 근데 왜 이걸 같은 poking으로 볼까? 얘네는 시그마 위도우고 얘네는 둠피 뭐 파라 솔저인데 얘는, 얘네도 왜 poking이라고 하는 거예요? 할 수 있잖아요. 어, 일단 둘 다 뭐 공격적으로 들어가서 막 다이브하는 계열까지는 아니니까 이제 기본적으로 poking 위주로 굴릴 수 있는데, 이제 파라랑 위도우의 차이는 위도우는 당연히 변수 한 방 보내고 파라는 뭐냐면요, 건물 있잖아요. 그럼 벽을 끼고 여기서 찍어 누르는 poking이야. 그러니까 이제 이 친구는 변수를 잘 보는 거고요. 이 친구는 딜이 센 거예요. 화력이 센 거야. 그러니까 이제 포, 파라의 poking이라고 하면은 이제 우리는 뭘 말하냐면 구조물을 끼고 본인은 안 맞는 각에서 좁은 입구를 향해 내려찍는 그 누킹 딜이 센 거예요. 그러니까 얘네가 비록 poking이지만 파라가 이런 식으로 건물 이런 여기 뭐 빨간 지붕이라든지 뭐 여기 이런 이쪽 이쪽 건물이라든지 이런 데를 끼고 계속 입구를 poking하는 거에 얘네가 저 파라를 잡자니 파라가 너무 찔끔찔끔 보이고 저 파라를 보면서 기다려서 쏘서 쏴서 잡자니 이 딜이 너무 아프고를 유도하는 영웅이에요. 그럼 이제 이 사실을 알면 여러분들이 둠피는 뭐 해야 될까? 둠피는 어, 들어가서 혼자 무쌍 찍는 게 아니라 적당히 아나 수면총 힐 밴 조심하면서 얘네가 자리를 못 잡게. 결국 파라는 자리를 얼만큼 먹냐에 따라서 나오는 딜량이 결정되는 딜러이기 때문에 일 차적으로 여기, 이 차적으로 이쪽 라인까지 다 밀려버리면, 그러니까 상대가 여기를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까지 진출해버리면 파라가 쓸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힘들어져요. 그래서 상대가 이렇게 전진을 못하게 둠피가 밀쳐주고 끊어주고 해야 된다. 아, 이제 이걸 알고 봅시다. 어, 근데 위도우가 굉장히 잘 썼어요. 메르시가 있기 때문에 한 명으로는 부족합니다. 아, 돌 날라와요. 오, 뭔가 무서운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 여기?
이들은 몰라 지금. 자, 아나가 일단 살기 위해 떨어져서 솔저도 이거 이 자리 유지 못합니다. 아무튼 이래서 둠피가 죽었어요. 자, 자리가 열렸습니다. 어, 아주 손쉽게 밀었습니다. 시그마 하신 분이 이쪽으로 가는 동선으로 이렇게 가서 여기를 밀어가지고 어, 허리 끊고 밀었습니다. 자, 상대팀도 바로 바꿨네요. 자, 파르시 이미 좋은 자리 다 내줬고 상대가 poking인 거 뻔하니까 바로 위도우의 야타로 완전 그냥 poking으로 틀었어요. 어, 이거 욕심내서 서치하나? 아이고, 이런 건 욕심 부리지 마세요. 왜냐하면 상대가 이미 자리를 다 잡고 있고 상대의 씨씨기가 없는 조합도 아니고 내가 터치 조금만 하면 되는 것도 아니고 지금 내가 계속 밟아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지금 한 칸 직전이라, 그쵸? 한 번 터치하고 뭐 트레가 들어온다든가 아니면 한 번 터치만 하면 뭐 상대가 거점을 안 밟고 있어서 우리가 좀 여유가 있다던가 하면 상관이 없는데 지금 이거면 내가 이거를 계속 밟아야 되는데 문제는 뭐예요? 상대팀이 시그마잖아요. 여기 방비가 올라와 있잖아요. 내가 밟는 동안 우리 팀이 극적으로 뭐 위도우도 변수내주고 야타도 변수내주고 막 이런 경우의 수가 존재하지 않아요. 뭐 궁이 있는 것도 아니고. 자, 그래도 이제 poking 싸움으로 가면 일 팀이 해볼 만합니다. 왜냐하면 자, 이유가 있어요. 아까는 맵이 좀 좁으니까 시그마 이 종이장 같은 방벽으로 딜각을 다 막아줬잖아요. 근데 여긴 딱 봐도 넓어도 너무 넓죠. 그리고 상대는 이제 그러니까 일 팀은 야타에 poking이라는 게 존재하는데 여기는 위버기 때문에 힐러 쪽 라인에서 poking 차이도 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사실 이제 대회에서도 이 블리자드 두 번째 경유지는 좀 이런 뚜벅이탱을 잘 안 하는 게 일단 너무 느려요. 맵이 너무 넓어. 그래서 한탈 한 번 하는데 너무 오래 걸려요. 리스크가 너무 큽니다. 자, 그래도 이 층으로 오프닝 끄는 건 너무 좋습니다. 이 층 스타트. 어, 위도 하신 분이 그래도 중간중간 어, 어필하네. 시그마 하신 분도 계속 본능적으로 방벽 저기 힐 탱 갈라놓는 방벽 치시고. 자, 지금 솔저 한 친구는 이제 한조가 됐군요. 어우. 야, 야, 나 솔직히, 솔직히 마음속으로 아, 이거 야타였으면 아까 녹았는데라 생각하고 있었는데 위버가 막 다쳐서 잡았네. 시그마 하신 분이 잘하네요. 지금 삼 인칭으로 보는데 되게 잘하네. 방벽, 그러니까 이 시그마 하신 분들은 이게 진짜 필수 교양인 게 기본적으로 이렇게 상대가 들어오는 탱이면 뭐 둠이나 윈 뭐 이런 애들 있잖아요. 이런 애들은 본능적으로 방벽 어디 쳐야 되냐면 여기 쳐야 돼. 여기. 여기다가. 상대 아나가 상대 탱을 힐할 수 없는, 지원할 수 없는 곳에 쳐야 됩니다. 이게 급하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치시는 분이 있는데 내 앞에 상대 탱과 나 사이에 이거 아무 의미 없어요. 이거보다 여기 쳐주는 게 훨씬 이득입니다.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들어오는 탱이 윈스턴이라든지 둠 이런 애들, 레킹볼 이런 애들 솔직히 시그마 때려봤자 흠집도 잘 안 나고 시그마에게 kinetic이라는 맞으면 오히려 세지는 스킬이 있기 때문에, 세지는 거 아니지, 생존이 좋아지는 스킬이 있기 때문에 얘네를 여길 가로막아서 이 지원을 막는 게 더 효율적일 때가 훨씬 많습니다. 자, 근데 뭐 이전까지는 뭐 무탈이 밀었다고 하고 시그마님의 자리도 되게 잘 드시고 뭐 딜러진 poking 싸움에 승부가 난다기보다는 탱커 쪽에서 좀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쭉쭉 밀었는데 어, 세 번째 경유지로 가게 되면, 자, 여기로 가게 되면 좁습니다. 그리고 이 층이 존재하죠. 아까 이 층은 좀 계열지 이 층이라면 여기는 딱 코너 끼고 이 층이라 이 이 층도 어떻게 생겨먹었냐에 따라 굉장히 다른데 여기 코너 끼고 이 층이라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요? 아까보다 둠피가 조금 더 할 말이 있다. 그리고 이 팀이 굉장한 poking 조합인데 문제가 이제 어, 아나 위버의 위도 한조라서 들어오는 걸 받아치기 좋은 조합은 아니에요. 뭐 브리가 있는 것도 아니고 캐서디가 있는 것도 아니고 뭐 그런 상황이라서 이 친구들 입장에서는 이 층에 좁아지는 이 구도에서 위도 한조의 poking력이 그렇게 잘 살지 못하는데 거기 상황에 상대가 겐지까지 넣고 들어온다? 이러면 아까랑 약간 상황이 달라질 수 있는 거죠. 어, 위도 싸움 이겨줬습니다. 계속 좀 일 팀 위도가 지고 있었는데 파워블락 여러분 치지 마세요. 여러분, 시그마의 kinetic 소나기를 때리면 시그마 피가 찹니다. 끝나고. 때리면 안 돼요. 그리고 둠피스트가 이거 가드 올린 거 있잖아요. 팔 X자로 올려가지고 와칸다 포에버 하는 power block 때리면 둠피스트 로켓 펀치가 차징이 돼요. 때리면 안 됩니다. power block인 거 그냥 개 때려가지고 풀 차징 시켜주면 바로 우클릭 초기화되면서 우클릭 풀 차징 돼가지고 어떻게 돼요? 걔가 나를 패가지고 나를 벽에다 매달아서 죽이거나 고맙습니다 하고 유유히 도망가거나 둘 중 하나입니다. 자, 제발 때려줘야 이거. power block 때려줘! 감사합니다. 자, 근데 이 정도까지 맞았으면 이제 뭘 느껴야 돼요. 자, 마침 궁도 썼겠다. 고민 없이. 아, 위버 빼야겠다. 아, 한조 빼야겠다라는 생각이 사실 좀 들어야 돼요. 안 풀리고 궁까지 썼으면 사실 바꿔야 되고, 제가 말씀드리는 게 지금 안 바꾸면 또 궁 돌아가지고 세워라 내어라 하면서 몇 분 써요. 이 분 이상 쓴단 말이야. 그럼 남은 시간이 일 분, 일 분대로 남는단 말이야. 이러면 바꿔도 궁이 안 와. 바꿀 거면 지금 바꿔야 돼. 아, 시그마 하신 분도 바꿀까라는 생각이 들 수 있어요. 왜냐면 맵도 이제 이 층 맵이고 상, 아까는 상대가 솔저에 위도우 막 이래가지고 내가 poking들을 다 막아줄 수 있는데 둠게이 들어오는 거에 내가 지금 말리니까. 근데 이분은 지금 잘 풀 없었기 때문에 안 바꿉니다. 아, 위버 녹았어요. 아, 지금 막 때려주죠. 피찹니다, 여러분. 시그마 kinetic 때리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 정도면 이분 스탯이 좀 많이 낮았을 것 같은데, 이 시점에. 내가 킬 피드에 한조 같다는 걸 지금 거의 못 보고 있어. 어, 브리기테 들었네, 위버. 조금 더 빨리 들지. 그래도 아예 늦진 않았으니까. 어, 맞돌 좋았습니다. 시그마가 있다 보니까 그리고 둠피가 되게 공격적으로 들어와서 둠피 잡아먹는 건 아까보다 잘 되긴 하네요.
아이고, 브리가 죽었다. 저건 위도우도 갑니다. 어쩔 수 없어. 오우, 야, 이걸 살려? 아나 하신 분이 되게 나노강화제를 안 아끼고 잘 쓰시네. 아이고. 근데 이거 못 미는 게 탱의 잘못은 아닌데 오히려 탱이 좀 답답해 죽을 것 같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야 될 것 같은데. 이 한조님이 시그마 왜 안 바꿨냐고 했냐는데, 사실 뭐 시그마는 시그마 하신 분이 뭐 시그마 픽을 바꾸려면 바꿀 수 있었던 것도 맞긴 한데, 근데 지금 사실 시그마로 둠피 잡아먹는 게 안 되고 있는 것도 아니고 시그마로 뭐 지금까지 못했던 것도 아니고 굉장히 지금 혼자서 킬 계속 내주고 있고 자리도 잘 먹어주고 있는데 궁도 있겠다 쓴 거는 이해가 가요. 저는 이해 안 가는 게 픽을 바꿔달라고 왜, 왜 시그마를 좀 고집하냐라고 할 건 본인부터 사실 바꿔야 되는 게 아닐까. 왜냐면 지금 본인은 한조로 굉장히 안 풀리고 있는 상황이 지금 한조하기 좋은 상황도 아니거든요 사실. 아, 솜브라 들었네요. 뭐 솜브라가 뒷라인을 같이 뛰어들어가서 포커싱 할 수 있는 영웅이기도 한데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그냥 둠피스트 해킹해서 잡아도 되거든요. 본대에 있다가 굳이 그렇게 뭐 나 혼자 무리해서 안 들어가도 되고, 뭐 아니면 뭐 위도우메이커나 야타 킬각 나오면 쟤네가 좀 혼자 있다 싶으면 내가 뭐 걔네 잡으러 가도 되고. 그러니까 지금 둠피스트가 굉장히 공격적으로 해서 그냥 받아먹기만 했어도 좀 편하게 갔을 것 같은데 실제로 이전까지는 그렇게 편하게 갔고, 네, 너무 이제 아쉽네요. 안 하신 분도 되게 안정적으로 잘 해주네. 위도우는 뭐 모든 한타를 당연히 이길 수 없고 위도우 특성상, 근데 위도우 하신 분도 변수 정말 잘 내줬고 이 정도면. 솜브라 한 사람도 한조일 때 좀 말려서 그렇지 솜브라 들고는 잘 했구만. 그건 그렇죠. 솜브라를 진작에 했으면이라는 생각이 들긴 하죠. 왜냐하면 상대 둠겐 밀고 들어오는 거 상대로 자리 전개를 뒤쪽 라인이 못하고 있고 둠피를 녹일 수 있는 영웅도 아니고, 그러니까 솜브라라든지 뭐 이런 영웅처럼 둠피스트에게 화력을 확실하게 꽂아줄 수 있는 영웅도 아니고 오히려 둠겐한테 카운터를 당하고 있는 상황이어가지고 지금 힘들었던 거라.
공격 시그마로 자리 잘 먹어주고 뒷라인 교환 보고 계속해서 무리해서 들어오는 상대 둠피 잘 잡았으나 삼경유지 와서 맵 좁아지니까 둠에게 죽어놓고 탱 탓하는 딜러.
풀방송 멤버십으로 모시.